농촌 갔다 와야겠다. 농촌. 농촌 가서 무기, 무기 파는 거 있나 봐야겠다, 좀. 농촌이랑, 농촌이랑 저기 뭐죠? 까먹었네. 저기 존나 쓸데없는 동네. 시간 일단 정지. 원숭이 무슨 정모하러 왔나, 이 새끼들? 왜 이렇게 많아?
調査隊のキャンプでは。
아치씨앗. 기사라! 내려가지고 이거 줘야겠다. 초코보. 먹이를 준다. 아니, 먹이를 주라고, 초코보한테.
噛みつくなよ。
하나 더 쳐, 하나 더 쳐, 더, 더 먹어, 새끼야. 아니, 씨발!
噛みつくなよ。
좋았어, 일로와. 초코, 초코, 고추, 초코, 고추, 아.
ウィルダネス街道を外れて旅をしたきゃ。どうした？
장비상점. 너 뭐 파냐? 어번 아파슈, 로또느? 뭔지 모르지만, 이런 건 사야지. 뭐, 별 수 있나? 룩달 게임이라서, 이거.
またどうぞ。
또, 마을 잡화점. 신상품? 비싼 거 팔 거잖아, 개새끼들. 피코 하나.
良い旅を。
자, 피카츄 타고, 또 이제 옷, 옷, 옷 파는, 옷 파는 동네. 어, 야, 씨발, 길, 길, 야, 씨발, 길. 나가고 싶다고, 내보내달라고. 아, 씨발, 저기 가야겠다. 안 되겠다. 뭐가 있을지 모르니까 또 가서 한번 보고 와야지. 아이.
빰빰빰. 숲쪽 마을에도 옷 팔아요. 옷도 옷인데 혹시 무기 파는데, 무기 어디서 팔아요? 무기, 무기 살라 그러는데? 비제이님 서브퀘도 하시면서 하는 거죠? 이거 서브퀘 안 하면 게임을 못 하잖아요, 이거. 젤리슈빵님 무기 어디서 사야 돼요, 무기? 저기, 우유, 우유 동네에 무기 파나? 이미 이만큼 왔는데? 네, 액박이 편하잖아요, 플스보다. 저는 액박이 편해서. 숲마을에도 무기 팔아요? 장비만 팔아요? 젠장. 갑바, 갑바 있나, 그러면? 혹시 새로 나온 갑바 있나 봐야겠다. 아, 원숭이 또 나왔네. 삐. 운영자가 가끔 사십오만에 올리는 게 있다고요? 그게 뭐야? 그런 것도 있어, 이게?
見ていかないかよ。
신상품. 제발. 아, 신상품 없어? 개새끼. 와, 씨발놈.
いつでも来てくれよ。ようこそ。必要な食レシピはふたつございますが、必要な 食材が風の噂ではご参考まで。
아, 진짜 아웃월드에 떠요? 이거밖에 없던데. 엔피씨 머리에 골뱅이 붙은 아이디가 있다고요? 아, 그래요? 존나 신기하네. 이제 카이아스, 카이아스인지 게이어스인지 그 새끼 죽이러 갑시다, 이제. 큰일 났네. 언제 자? 아, 배도 고프다, 슬슬.
이 게임의 악의 원흉은, 아, 악의 원흉이요? 이 게임의 악의 원흉은 토리야마, 토리야마 맞나? 그 새끼죠. 도리야마인지 토리야마인지.
準備はいいな。行くぞ。解き放とう。
얘네 뭐 이렇게 한 번에 여러 마리씩 나와, 이제?
乾いた風に散れ。このまま一気に。食らって落ちろ。邪魔だ。
야, 버려야겠다. 이거 복장 안 되겠다.
邪魔だ。邪魔だ。邪魔だ。
빰빠밤. 일단 확실한 건 복장이 똥이네. 이거 바꿔야겠는데, 싹. 전면 대폭 수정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이게. 코스튬이.
蹴っ飛ばしてやれ。踊らせてやる。このまま一気に。このまま一気に。死にゆく者へ祈ろう。カオスに帰れ。死にゆく者へ祈ろう。狂い咲け。いける。
와, 미치겠다. 복장, 복장 바꿔야겠다, 진짜. 이거 코스튬 안 되겠다. 절대 싸워서 못 이길 것 같아. 아. <laughs> 전면 교체. 전면 삭제. 도저히 안 되겠다. 와.
<laughs> 뭐야, 이것도 뭐 새로 준 거야? 로또는? 아, 아, 산 거구나. 카이어스 잡으러 가야 되는데, 일단 카이어스를 잡기 위한 복장을 한번 맞춰볼게요. 음. 녹방이에요, 한자님. 뭘로 해야 되지? 그러면 제가 대놓고 한번 조언을 구하겠습니다. 아까 젤리슈빵님이랑 제니우스님에게 조언을 좀 받고 맞출게요. 딜용으로, 딜용을 하나 박아야 될 것 같은데, 아, 뭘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바운서? 아, 이게 다 이런 게 삼짜리 써야 될 것 같은데, 삼짜리 일단. 삼짜리가 있어야 될 것 같고, 카이어스 잡으려면 뭐 어떻게 잡아야 되죠, 그러면? <clears throat> 제일 중요한 건 카이어스를 잡아야 되는데, 카이어스 잡기가 너무 힘드니까. 아, 이거요? 혹시? 이거에다가 무기를 뭘 해야 해요? 통짜 몸이라서? 무기가 뭐가 좋나, 그러면. 고사의 벌랏? 역시 고사의 벌랏이야, 역시? <clears throat> 고사의 벌랏보다 이게 낫지 않을까요, 이게? 아, 고사의 벌랏이 천을 주네, 에이치피를. 아, 헷갈려. <clears throat> 가드 시간 리벤지 의외로 좋아요. 아, 그래요? 이거 하고, 그래, 오케이. 그럼 이거. 방패. <laughs> 일정 시간 가다하면 자동으로 물리 공격으로 반격. 오케이, 이거 하고, 아, 그래서 리, 그, 뭐냐, 공격이 들어갔구나. 저거 할 때. 힐 해줄 때. <clears throat> 리젠 할 때 자꾸 공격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신기해가지고, 어, 이게 공격이 왜 들어가나 이러고 있었는데. Status 이상 내성업? 음, 괜찮을 것도 같고. 마공, 물리, Status. <clears throat> 카이오스 마공 많이 쓰지 않아요? 마공? 가드 방어, 물리 방어, 마법 공, 마법 공격. 어, 미즈가키보다 이게 낫네? 어, 이게 낫구나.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공격은 뭘 하지? 자, 공격 보자. 얘를 그러면 방어를 하긴 해야 되네. 가드를, 얘도 리젠의 가드로 넣어야 되나? 가드를 보자. 물리 내성순. 에이치피 백업. 둘 다 써요? 헤비가드가 없는데. 팔라딘? <laughs> 그러면 얘는, 얘는 가드 넣지 마, 얘는? 그리고 얘 가드 하나 넣지, 하나도 넣지 마요, 얘는? 그러면? 아, 일단 여기까지만 해보자. 모르겠다.
넣으라고? 아, 그냥 가드 이 짜리로? 아, 그럴까? 가드가 하나 있어야 되긴 할 텐데. 코스트 구에 이. 마법내성 사십삼. 이걸로 해야겠다. 그리고 일반 공격. 파이라랑 공격을 넣어야 돼? 아니면 마법을 넣어야 돼? 이것도. 아, 돌, 골치 아프다, 너무. 가드 넣었으니까 일반 공격 다, 아, 다 마법으로 넣어버려요, 그냥. 그래. 정렬. 코스트 순. <clears throat> 이십오짜리 라. 라가 세 방째 그게 들어가니까, 그죠? 라부터 블리자 라. 에어로라. 에어로라. 블리자라, 에어로라, 파이라. 썬더가, 썬더가 없네? 썬더가, 썬더라가 없으니까, 이거 해야겠다. 썬더라가 있나? 있구나. 썬더라가 있는데, 아니, 썬더 가네. 썬더라가 있는데 속성이 없구나. <clears throat> 썬더라가 있는데 속성이 없으니까 썬더라 그냥 빼자. 이렇게 하고, 팔라딘의 솔저에서 가면 되겠다고요? 나머지는? 얘는 액세서리를 일단 마공 올려주는 거. 마공 십오. 하나 찍고 봐야겠다. 딴 거 좋은 거 있나? 마공 올려주는 거. 도깨비 귀걸이가 마공이랑, 아, 마성의 crest. 시작 시 페이스트, haste. 시작 haste 넣고, 얘를 맨 앞에다 둬야겠다, 그냥.
너도 이렇게 가자. 모르겠다. 그 다음은 팔라딘. 팔라딘으로 할까? 팔라딘 몸빵용으로 팔라딘 넣고, 팔라딘은 몸빵이니까 피 올려주는 거. 피 올려주는 걸로 일단. 고사의 벌랏이 존나 좋네. 자, 좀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예, 좀 도와주십시오. 예, 돌아버리겠습니다. 고사의 벌랏이 제일 날래나 확인해보고. 아, 이게 애매하구나, 진짜. 헤이스트링을 빼라고요, 아예? 그게 걔를 맨 처음에 놀라 그래서 마법사를. 별론가? 결국엔 얘도 고사의 벌랏이야? 이거 뭘로 할까요, 얘는? 어, 뭘로 하지? 진짜 미치겠다. 얘 몸빵이 돼야 되니까 피, 피로 봐야겠다. 안 되겠다, 피. 피 되는 거, 고사의 벌랏으로 하면은, 피 올려주는 거. 팔천오백삼십. 구천오백. 구천인데 너무 떨어지는데? 와, 이것도 미치겠다. 에이티비 업 속도가 너무 빠지는구나. 이게 좋네. 가드방어력 백십.
이건 이게 좋은 것 같아. 얘 이걸로 맞춰야겠다. 림사 로민사인가? 이 세트로 해줘야겠다 그냥. <clears throat> 이걸로 하고 팔라딘으로 하고 색깔을 하, 색깔 존나 안 어울리는데? 금속 파츠 이러면 좀 어울리나? 이렇게 하자. 얘가 헤비 가드 있죠? 헤비 가드가 있고 얘를 그러면은 헤비 가드가 있으니까 <clears throat> 수세 소? 얘 뭘로 하죠? 얘는 이거는 또 링이랑 이거를 일단 여기서 아까 신속의 가시 haste 빼자고 의견이 나와서 haste 빼면은 뭘로 해야 되지 그러면? 물리내성, 마법내성. 음... 근데 아까 쥐블로리 장님이 말씀하신 거 팔라딘의 솔저를 하면은 솔저가 얘기한 게 그 솔저라는 게 뭐 얘기하신 거예요? 솔저가 그 솔저 퍼스트 그거 얘기하신 거 아닌가? 그냥 갑바를 크레센트 문에다가 팔라딘에다가 솔저로 가시자고 한 건가? <clears throat> 그게 딜이 되니까 그냥 그거보다 좋은 거 없나? 딜 되는 거? 전력 빼기 삼. 아, 이런 거 안 좋나?
<clears throat> 흉배기 때문에 그냥 그걸 하자고 하시는 거죠? 흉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어딨지? 솔저 퍼스트? 여기 있다. <clears throat> 솔저 퍼스트 흉배기 넣고, 칼을 얘를 공격을 만땅을 찍어줘야 되니까 얘는 이거밖에 없네. 그리고 방패를 공격 더 센 거 박아도 돼요? 그냥? 쿠사나기? 이걸로 박아버려? 거기에다가 그러면은 라이코메이나 무샤가에시 물리내성? 그리고 물공 더 올려주고. 아 잠깐만, 얘는 A, 에이티비 올려주는 애는 없나 이거? 아 이걸로 해야겠다. 안되겠다. <clears throat> 이래야지 좀 에이티비도 맞겠다.
전력 빼기 넣고 여기에다가 아, 얘는 회피 넣어야겠는데? 가드 넣지 말고 그냥 회피 레벨 이에다가 회피 레벨 일, 회피 레벨 이. <clears throat> 회피를 할까요? 아니면은 방어를 할까? 헷갈린다. 뭘 해야 되지? 회피가 날래나 가드가 날래나? <laughs> 좀 도와줘! 그죠? 회피가 좀 가드를 일반 가드를 해야겠는데 그럼 리젠의 가드가 좀 약하잖아요. <clears throat> 리젠의 가드? 일반 가드? 리젠의 가드? 아, 뭘로 해? 이건 또 미, 미치겠네. 이걸로 해야겠다. 피, 피 up 해주는 게 피 up보다 이게. 그리고 이거는 뭘로 해야 되지? 일반 배기, 일반 스킬. 그래야죠. 솔저로 가드 거의 하지 말아야죠. 부득이하게 한번 해야죠.